마하반야 바라밀 다심경. 마음의 지혜로 모든 고통을 건너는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이 말씀은 바다를 건너는 배와 같아 우리를 괴로움의 강 저편으로 이끌어줍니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 다시 조견호응계공 도일체고액. 깊은 지혜를 닦으신 관세음보살께서 모든 존재를 이루는 다섯 요소가 본래 텅 비어있음을 보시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습니다. 그대여, 존재를 이루는 모든 것의 본질이 공함을 알면 집착이 줄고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여, 형체와 공은 둘이 아니며 형체가 곧 공이고 공이 곧 형체입니다. 느낌과 생각, 의지와 의식 또한 이와 같습니다. 세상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은 덧없이 변하고 그것이 곧 공입니다. 사리자 시제법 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한 모습이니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고 늘지도 줄지도 않습니다. 마음이 깨끗하다고 더 고귀한 것이 아니고 마음이 혼탁하다고 해서 완전히 잃는 것도 아닙니다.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형체도 느낌도 생각도 의지도 의식도 없습니다. 눈과 귀, 코와 혀, 몸과 뜻도 없습니다. 그대여, 우리는 늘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만 그것마저 본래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 무색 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형색과 소리, 향기와 맛, 감촉과 법도 없으며 눈의 영역에서부터 의식의 영역에 이르기까지 모두 없습니다. 이 모든 경계가 본래 공함을 알면 우리는 경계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무무명 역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역문호사진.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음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음도 없습니다. 태어남과 죽음마저 공한 진리를 깨닫는다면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무고진멸도 무지역무득. 고아집과 멸가도가 없고 얻을 것도 없고 얻음이 없음도 없습니다. 얻을 것이 없다고 하니 허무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유의 다른 이름입니다. 이무소득고 보리살타 의반야 바라밀다고 신무가에. 얻을 것이 없기에 보살은 반야 바라밀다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습니다. 그대여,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한없이 편안해집니다. 무가애고 무유공포 얼리전도몽상 구경열반. 걸림이 없기에 두려움이 없고 잘못된 생각과 헛된 꿈에서 벗어나 마침내 열반에 이릅니다.
그대여, 모든 두려움은 붙잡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손을 놓으면 두려움도 함께 사라집니다. 삼세제불 의반야 바라밀다고 드간욕타라 삼맥 삼보리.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부처님들 또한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최고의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깨달음은 먼 곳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그대의 마음속에도 있습니다. 고지 반야 바라밀다, 즉시대신주, 즉시대명주, 즉시무상주, 즉시무등등주. 그러므로 알아야 합니다. 반야바라밀다는 위대한 신비한 주문이자 밝은 주문이며 최고의 주문이자 교할 수 없는 주문입니다. 이 주문을 마음에 새기면 혼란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이 주문은 모든 고통을 제거하니 거짓이 아님이 참으로 분명합니다. 고통을 덜고 마음을 맑게 하는 힘은 언제나 그대 안에 있습니다. 고설 반야 바라밀다주 즉설주알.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말하겠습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가자 가자 함께 가자 저 언덕으로 가자 깨달음을 이루자. 사바.